안녕하세요. 그것이 알고싶다 개그우먼 이수지입니다. 오늘은 당신을 지혜롭게 만들어줄 멋진 대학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열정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산대 해운대 캠퍼스 사회복지학과 3학년 김남희입니다. 지혜로운 대학 YGU 영산대 사회복지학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떨리던 신입생 환영회 모습입니다. 긴장된 표정이 보이시죠? 우리 학교의 자랑 해운대 캠퍼스 벚꽃정원입니다. 실속 있는 자격증 취득제도, 노인심리상담사, 웰바잉 심리상담사, 뇌건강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실버케어 심리재활사 2급 자격증 과정입니다. 사회복지사의 한 걸음 더 다가서는 즐겁고 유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순창군 노인요양원에서 현장학습을 했습니다. 가을 단풍이 물든 강천산 국립공원에서 교수님, 학우들과 끈끈한 우정을 만들었습니다. 교내 동아리 활동으로 다녀온 금정산 고당봉 트레킹. 땀 흘리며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 학예방학 중 진행된 자격증 취득 과정입니다. 코로나로 비대면 수업이었지만 열정이 가득한 강의였습니다. 사회복지과 학생들과 타과 학생들과 함께한 경주 1박 2일 MT 운동장에서 교수님 학생들 모두 하나 되어 달렸던 체육대회도 잊지 못할 추억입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함께할 수 없는 시간들이 아쉽지만 사회복지사를 향한 꿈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교수님의 열정으로 전문 사회복지사로 멋지게 성장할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